네, 안녕하세요. 위클리 모바일 게임 유현채입니다. 지난주 액션 퍼즐 패밀리 제가 즐기다가 랭킹 등록 한번 해보려고 접속을 해봤더니 와, 630등인가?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1등이 되는 사람들의 점수를 보니까 19,000 막 점수가 올라가는데, 야, 정말 전문 유저들의 그 실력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럼 이번 주 위클리 모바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바다를 가르고 수평선을 향하는 뱃사나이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기 바다의 대서사시가 펼쳐집니다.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진 항해 시뮬레이션 게임 대항해 시대. 항해, 무역, 해상, 그리고 전투, 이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었던 명작 게임인데요. 최근에는 대항해 시대 온라인까지 출시돼서 아직도 많은 팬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항해 요소와 실시간 전투가 합쳐진 게임이 모바일로 출시됐다면 바로 라피스 라줄리가 그것입니다. 게임 라피스 라줄리는 주인공이 기억을 되찾아가면서 토르와 전쟁을 펼치고 왕국을 구원하기 위한 회고의 시계를 완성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항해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오프닝부터 진지하게 진행되는 스토리는 마치 소설을 읽는 듯한 자연스러운 진행을 보여주는데요. 이 게임의 퀘스트 진행은 주로 게임의 메인 스토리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퀘스트가 있을 때나 해결했을 때는 주로 자동 진행이 되기 때문에 유저가 귀찮게 NPC를 찾을 일이 없고요. 이동할 위치도 맵에 표시돼서 진행에 막힐 일도 없습니다. 스토리 진행만큼은 초보자를 위해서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대신 자유도가 좀 떨어져 보이는데요. 이 점을 교역과 탐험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라피스 라줄리에서는 미지의 섬을 탐험하거나 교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맵을 열어서 각 도시의 정보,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거나 내린 품목을 확인할 수 있죠. 이런 정보를 이용해서 A라는 곳에서 싸게 구입한 상품 B를 비싸게 거래되는 도시에 팔면 큰 이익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교역이 어렵다면 낚시나 퀘스트를 통해서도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금을 모을 수가 있죠. 항해 게임이니까 교역은 당연히 있는 게 정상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또 다른 특징, 실시간 전투를 알아보겠습니다. 라피스 라줄리는 실시간으로 적과의 전투가 이루어집니다. 좌우 함포를 통해서 적들과 교전할 수 있는데요. 자신이 직접 움직여가며 함포를 발사할 수 있어서 타이밍만 잘 맞추면 회심의 일격을 성공시킬 수도 있고 다양한 스킬로 적을 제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주인공의 레벨이 오를수록 적들도 레벨이 올라가서 일반 롤플레잉 게임처럼 레벨의 효과가 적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주인공의 함선을 개조할 수가 있는데요. 함선 개조로 전체적인 능력이 향상되고 함포도 개조가 되기 때문에 좀 더 강한 공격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장착 아이템으로 함선 능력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레벨업보다는 함선 업그레이드에 투자하는 것이 적들을 더 쉽게 제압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아이템마다 추가 능력이 있는 것들은 더욱 함선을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주죠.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강력한 함선을 얻었다면 누군가에게 자랑도 하고 싶고 실력도 과시하고 싶겠죠. 이런 욕구를 해결하라는 것처럼 만들어진 것이 라피스 라줄리의 배틀로얄. 배틀로얄 모드는 상대방과 실시간 대전을 지원하는 네트워크 모드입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게임은 마치 카드 게임을 하는 것처럼 턴제 네트워크 모드로만 대전을 진행해 왔는데요. 라피스 라줄리의 배틀로얄 모드에서는 싱글 플레이를 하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상대방과 대전을 펼칠 수 있습니다. 싱글에서 키운 함선을 네트워크로 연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함선으로 전투를 벌일 수 있다는 자부심도 느낄 수 있고 이겼을 때의 성취감도 높여줍니다. 항해와 액션 롤플레잉의 요소를 적절히 조합시키고 있는 라피스 라줄리. 오게티라면 마을 그래픽이 거의 다 똑같아서 새로운 도시를 발견해도 궁금증이 생기지 않고 교육이 단순해서 돈 벌기가 무척 쉽습니다. 자유도보다는 스토리 위주 진행과 시스템이 간단하기 때문에 대항해 시대를 즐겼던 유저들에게는 만족감을 줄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네요. 물론 이런 게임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에게는 입문 게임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실시간 전투, 교육 시스템, 소설 같은 스토리, 대규모 함대의 함장이 돼서 미지의 영역으로 모험을 떠나보자. 라피스 라줄리. 아, 오늘 항해 게임을 하다 보니까 바닷가에 가고 싶습니다. 비 안 내리면 바닷가로 가는데 말이죠. 바닷가에 가면 비키니도 있고 근육질 남자도 있고. <laughs> 어쨌든 간에 이번 주 라피스 라줄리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